오늘 서핑 영상 리뷰는 팝업에 관한 부분입니다. 팝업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Pop-Up 시리즈 2, Pop-Up or Lock Up. 일단 팝업 핵심 세 가지 요소는 서프보드가 기울어져 있다라는 거, 그다음에 미끄러지듯이 슬라이딩을 해서 파도 속도에 맞춰야 되는 것, 그다음에 분명히 파도가 들어 올려지는 서프보드의 테일에 리프팅 들어 올려지는 모먼텀, 그 타이밍이 있다라는 요 세 가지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용을 보면 서핑에서 팝업 또는 테이크오프는 파도를 타기 위한 가장 중요한 동작인데, 이 팝업은 서핑의 시작이자 서핑 실력의 수준을 판단할 수 있는 지표가 되며 특히 초보자들에게 가장 어렵게 느껴지는 동작 중 하나다. 그래서 연습이 필요하다. 에너지를 소비를 최소화하는 기술이 된다. 팝업의 핵심. 단순히 일어나는 동작이 아니라 파도, 보드 그리고 라이더, 서퍼의 움직임이 완벽히 맞물리는 순간에 일어나야 하는 보드의 타이밍 기술이다. 선택적으로 할 수 있다. 왜냐하면 파도의 어느 부분에서 팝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서프보드의 각도가 달라지고 그 다음에 슬라이딩 역시도 영향을 받고 더 효율적인 슬라이딩이 될 수도 있고 더 빨리 해야 돼, paddling을 빨리 해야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리프팅 모멘텀도 리프팅 각도가 틀려진다. 왜냐하면 파도에 들리는 그 부분에 따라서. 그래서 그 롱보드냐 숏보드냐에 따라서 위치가 달라진다. 예를 들어서 롱보드가 더 긴 롱보드를 탄다 그러면은 조금 더 glossy한 부분, 각도가 적어도 일어나는 게 가능할 테고 좀 좁다. 예를 들어서 funboard 개념이면 또 추진 에너지가 더 커야 되고 shortboard는 더 파도의 에너지를 더 받아야 되기 때문에 더 라인업에서 더 앞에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 서핑하는 라인업을 잘 관찰해 보면 서퍼들이 그 효율적인 파도 위에서 그 타는 걸 알 수 있어요. 롱보드는 좀 뒤쪽, 숏보드는 앞쪽. 뭐 긴 롱보드는 조금 더 뒤쪽, 그 다음에 짧은 9피트 정도는 조금 더 앞쪽, funboard는 조금 더 앞쪽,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paddleboard 서핑은 좀 더 뒤쪽. 왜냐하면 더 paddle로 추진력을 미리 받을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라인업의 어떤 형성이 된다는 걸 알 수 있는데 그게 왜 그러냐 하면은 바로 파도의 특성 때문에 그렇다. 파도가 그 들어주는 그 서프보드의 그 각도, 그 다음에 슬라이딩, paddling을 함으로써 얼만큼 잘 미끄러지고 파도의 속도와 매치될 수 있는가. 그 다음에 리프팅, 테일을 얼만큼 파도가 들어 올려줄 수 있는가. 어, 등의 어떤 그걸 선택할 수 있다, 서퍼가. 그 선택을 잘하는 서퍼가 훨씬 유리하게 팝업을 할 수 있다.
팝업의 세 가지 요소, 기울어진 서프보드, 각도가 존재한다. 보통 통상적으로 실내에서 우리가 연습을 하면은 요가 매트나 핀 없는 서프보드에서 하면은 각도가 없어요. 그 각도가 없는 팝업 연습은 효율은 있지만 문제는 실제 상황하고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스케이트보드나 스케이트보드에서 drop-in을 한다라는 것도 일종의 팝업하고 관련이 있는데 이게 이제 각도가 커지면 이제 drop-in이 나오는 거죠. 큰 파도를 타는 경우에는 drop-in까지도 간다라는 거예요. 파도 힘이 보드의 테일 부분을 들어 올리면서 앞쪽으로 기울어진 각도가 형성이 된다. 이때 그 슬라이딩이 없다 그러면 일어났을 때 파도가 지나갈 확률이 높습니다. 이 기울어짐이 있어야만 중력 파도의 추진력이 합쳐져 보드가 전진하며 슬라이딩이 가능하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paddling을 해줘서 슬라이딩, 미끄러짐의 추진력을 같이 받아줘야 된다. 육상에서 연습할 때는 수평한 요가 매트에서 팝업을 연습할 때는 실제로는 보드가 기울어진 상태라는 점을 명확히 인식해야 됩니다. 기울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해야 될 상황. 팔을 쭉 뻗어줘야 된다. 최대한. 그리고 약간 앞쪽으로 몸을 주면서 가볍게 일어나는 동작이 훨씬 더 유리하다. 그리고 사이드 러닝을 바로 할 수 있는 fake turning을 하거나 fake pop-up을 하거나 아니면은 곧바로 각도를 줘서 하면 nose diving도 훨씬 줄어든다. 보드가 수평하면 추진력이 없고 커브 타이밍을 놓치기 쉽다. 슬라이딩, 미끄러지는 추진력 확보. 보드가 미끄러지는 슬라이딩 상태가 돼야 팝업이 가능한데 앞으로 나아간다는 게 아니라 파도의 속도에 맞춰 보드가 자연스럽게 밀려나가는 상태를 말한다. 파도의 속도는 초당 5m. 초당 5m의 속도로 순간적으로 내가 어느 정도 접근을 할 수 있는 paddling 속도를 가지고 가야 된다. 그리고 그 기울어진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돼요. 거기에 적응을 해야 nose diving이 잘 안 일어난다. 만약에 nose diving이 일어날 것 같으면은 좀 더 각도를 줘서 takeoff를 하면 nose diving은 피할 수 있다. 그리고 반드시 충분히 paddling을 필요하며 파도와의 속도 매칭이 이루어져야 한다. 파도의 속도를 예측할 필요는 있다. 슬라이딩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일어나면 보드는 멈춰 있고 파도는 지나가면 결국 팝업에 실패하게 된다. 슬라이딩 없이 일어나면 파도를 탈 수 없다. 이 슬라이딩을 연습하는 방법 중에 초보자가 할 수 있는 거는 gliding입니다. 처음에 이제 팝업을 하기보다는 파도의 느낌을 계속 관찰하기 위해서 gliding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nose diving도 훨씬 줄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몸으로 내가 그 파도의 어떤 그 면을 컨트롤할 수 있으니까. gliding은 쉽게 말하면 Bodyboarding, body surfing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몸으로 하는 그런 연습을 같이 해주는 것도 좋다. 리프팅과 모멘텀, 팝업의 타이밍. 파도가 보드를 들어 올리는 순간, 특히 테일이 리프팅되는 그 타이밍이 팝업이 골든 타이밍입니다. 우리가 파도의 특징을 아는 게, 우리는 파도는 다가온다고 생각하는데 파도는 다가오는 게 아니고 그 파도, 앞에서 보는 파도는 이미 지나간 거예요. 계속해서 들어 올려지는, 마치 파장의 어떤 그 파장의 원리처럼 마치 100m 달리기 출발 타이밍이 지금이다 하는 순간 일어나야 한다. 들어 올리는 순간 슬라이딩이 되면서 일어나면 쉽게 팝업에 성공할 수 있다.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컴프레션을 잘해야 속도를 낼 수가 있다. 리프팅이 일어나는 시점은 파도가 보드 아래에서 추진력을 제공하는 정점이므로 이걸 놓치면 다시 잡기 어렵다. 테일이 들리는 순간이 팝업의 최적 시점이다. 효율적인 팝업을 위한 설비 세 가지. 기울기, 슬라이딩, 리프팅과 모멘텀. 보드는 항상 기울어져 있다. 파도의 리프팅이 각도를 만든다. 최소각에서부터 최대각까지. 그냥 아예 그냥 뚝 떨어지는 dropping까지도 이제 그 팝업에서 나온다고 보면 돼요. 슬라이딩은 보드가 미끄러지는 상태. 미끄러지지 않은 보드에서 일어나면, 멈춰있는 보드에서 일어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파도의 각도가 아무리 좋아도 떨어지거나 뒤에서 서프가 빵 때려주지 않는 이상은 파도는 지나가 버립니다. 각도가 아무리 좋아도 슬라이딩이 필요하다. paddling을 통한 속도 매칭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리프팅과 모멘텀. 테일이 들리는 순간이 바로 팝업 순간이다. 왜냐하면 테일이 들리는 순간을 놓치면 어떠냐. 결국에는 파도는 테일을 들고 그 다음에 보드가 가만히 있으면은 보드의 중앙을 들고 그 다음에 노즈를 들게 돼요. 그러면은 각도가 안 나오는 거예요. 각도가 안 나오면 일어나 본들 라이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테일이 들리는 순간 보드도 미끄러져 가고 있어야, 슬라이딩 되고 있어야 되고 그 기울기를 이용해서 takeoff를 하면 라이딩이 쉬워진다. 팝업 연습 시 주의할 점. 육상 연습에서는 보드 각도가 반영되지 않기 때문에 실제 상황을 상상하며 자세와 타이밍을 조절해야 한다. 늦은 팝업은 어느 정도의 보드 기울기만 확보된다면 가능한 경우도 많기 때문에 타이밍을 서두르기보다는 정확성에 집중해야 한다. 초보자는 팝업의 성공 여부보다는 슬라이딩 감각과 보드 리프팅의 순간 감지에 집중을 한다. 반복 훈련이 만든다. 자동화된 팝업. 팝업은 결국 타이밍, 감각, 신체 기억이 결합된 동작이다. 수백 수천 번의 반복을 통해 몸이 저절로 반응하도록 훈련되는 것이 목표. 프로서퍼들이 아주 짧은 시간 안에 팝업을 완성하는 이유도 여기 있다.
에너지 낭비 없는 스마트 서핑. 팝업은 단순히 빠르게 일어나는 게 아니라 파도와의 대화, 보드의 움직임의 감지, 모멘텀 포착이 결합된 지능적인 동작이다. 세 가지 요소를 이해하고 훈련에 적용한다면 파도 위에서 성공률을 크게 높아질 것이다. 오늘 서핑 영상 리뷰는 팝업의 세 가지 핵심적인 요소. 기울기, 서프보드는 기울어져 있다. 이 기울어진 상태에서의 테이크오프 자세는 팔을 쭉 뻗고 앞으로 쭉 나가는 자세. 그 다음에 슬라이딩, paddling을 통해서 파도의 속도와 매칭을 한다. 일단은 보드는 미끄러져 가고 있는 상황에서 일어나야 된다. 리프팅과 모멘텀. 파도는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들리고 있다. 그 테일부터 들린다. 들리는 순간이 바로 타이밍이다. 요걸 알고 있으면 요 세 가지를 잘 조화하면 팝업이 훨씬 쉬워진다.